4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2인 3차 함수 fx가 2라고 2분의 3에서 극값을 갖는데 극값 갖는다는 것이 f'이 제로가 되는 지점이잖아. 그지? 자, 최고차 계수가 2인 3차 함수니까 fx는 2x 세제곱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될 것이고 f'x가 2라고 2분의 5에서 근을 갖는데 x 빼기 1, x 빼기 2분의 5. 근데 여기 계수가 6이 되겠죠. 그죠? 오케이? 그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문제에서 gx를 정의 내리기를 이렇게 정의 내렸어요. Gx 함수는 1-x의 fx 플러스 정적분으로 정의 내렸어요. 1부터 x까지 ft dt. 자, 얘를 봤을 때 우리는 딱 두 가지를 생각하죠. 1부터 x까지 있으면 미분하고 싶다 하나, 두 번째 x에 1을 넣고 싶다 두 번째, 그거를 생각하는데 g를 미분을 해볼게요. 미분해보면 얘는 마이너스 fx 플러스 1 마이너스 x의 f'x, 얘 미분해주면 fx, 그럼 fx 날아가지. 그죠? 그러면 g'x가 1 마이너스 x의 f'x잖아. 나 f'x씩 다 아는데? 그죠? 갖고 와서 집어넣어주면 g'이 되겠죠. 자, g' 그대로 적어볼게요. 자, x 빼기 1이 여기, x 빼기 1이 여기도 x 빼기 1이라고 봐줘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3배의 x 빼기 1은 2개고 2x 빼기 5 이렇게 적을게요. 자, 분수 적기 싫어가지고 2분의 5 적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적었어요. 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gx 한번 그려볼까? 자, 1일 때 중근 가지고요. 2분의 3일 때 근을 2분의 5일 때 근을 가지고요. 3차 함수인데 최고차 계수가 음수니까 얘가 이렇게 생긴 아이야. 이게 바로 g'x예요. 자, 그러면 gx는 0이 되는 지점을 내려서 증가, 증가, 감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증가, 0이 됐다가 증가, 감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x에다가 1 넣고 싶다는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자, 우리는 미분을 한번 했으니까 두 번째 사고 2를 넣고 싶다. x에 1을 대입해보자. 그러면 g1은 여기가 싹 사라지고 제로가 되네. 자, 그러면 이것은 gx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그리고 0이 되는 함수값이 축이라 그랬죠. 그러면 1이 됐을 때 축이니까 여기가 축이야.
X축이야. 맞지? 자, 그러면 절대값을 씌운다 그랬잖아? 우리는 gx의 절대값이 y는 mx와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난다 그랬으니까 gx 절대값을 씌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Gx 절대값을 씌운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절대값 씌웠어요. 여기는 양수라서 그대로 따라가요. 절대값 씌웠어요. 이렇게. 요게 gx의 절대값. 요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의 위치가 x좌표의 위치가 여기가 1이에요. 근데 우리는 y는 mx 그리려 그러면 원점 지나는 직선이니까 원점은 여기 있죠. 그지? 원점은 여기에 있어요. x0. 얘를 지나는 직선이 만나는 점의 개수가 일로 보세요. 이렇게 4개가 되겠지. 이렇게. 그렇게 4개가 되는 범위가 범위 m, 기울기 m의 범위가 알파부터 베타까지라 해서 우리는 알파 베타를 찾는 게 목표잖아. 그지? 그래서 그러면 4개가 되는 지점 한번 보자. 이렇게. 요렇게 되는 것보다는 기울기 작아야겠지. 맞죠? 지금 얘가 y는 mx예요. 원점 지나는 직선 이 m 기울기의 범위가 알파부터 베타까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될 때보다는 기울기가 좀 더 커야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0이란 게 명확하고 얘는 요렇게 접할 때네. 맞지? 자, 이 접할 때를 순간을 찾아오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얘를 t, gt라고 잡을게요. 왜냐하면 얘는 하얀색 그래프 G함수에서 잡아와야 돼요. 하얀색 그래프 G함수는 자, G'이 얘가 되기 때문에 오케이? G' 얘를 전개해가지고 G를 적분까지 해야 돼요. 왜냐하면 GT까지 찾아야 되니까. 자, G'x가 얘를 전개하면 마이너스 6x 세제곱 플러스 27x 제곱 마이너스 36x 플러스 15가 돼. 그러면 이게 G'이잖아. 그러면 우리는 GX를 찾아야 된다면 적분해야 된단 말이야. GX. 적분하면 얘 적분하면 얘를 적분해서 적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3x 4제곱, 그 다음에 9의 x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는 18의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5x 플러스 c란 말이야. 자, 그런데 우리가 g함수가 1일 때 제로가 된다는 거를 했잖아요. 그래서 g에 1 집어넣었어. 1, 1, 1, 1 집어넣어서 제로가 된다 했을 때 c값은 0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어? 1 집어넣었을 때 제로가 좀 분수가 되는데?
0,0을 지난다. 아닌데? 아닌데? 선생님이 지금 2를 넣는다 그랬죠? 근데 왜 C가 제로가 될까? 내가 제대로 구한 거 맞나? 선생님이 중간에 생략을 했을 수도 있어. 오케이. 일단 그렇게 됐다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C를 찾았어요. 왜냐면 1,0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그지? 1,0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그걸 집어넣어서 C를 찾았어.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t, gt야. 자, t, gt, t, gt. 이 점을 지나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g''t란 말이야. 그죠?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 이 직선의 방정식은 y 마이너스 y1 gt 그 다음에 기울기 g''t에 x 마이너스 t, 그지? 그러면 이게 x좌표, y좌표가 0,0을 지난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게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니까. 그지? 0,0을 지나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t에다가 g''t니까 gt는 t의 g''t가 되는 거야. 아, 이렇게 되니까 제로랑 제로랑 집어넣으면 똑같다. 1 넣었을 때. 이걸로 가는 게 더 맞다. 이거 먼저 생각하는 게 더 낫다. 그러면 저게 바로 나오지. 왜냐하면 저 봐봐. 얘가 1 넣으면, 1 넣으면, 그죠? 1 넣으면 G prime, 1 넣으면 0인데 G prime 1도 0이 돼야 되고, 맞죠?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되는 상황이야. 그러면 G함수하고 G prime하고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방정식을 풀면 돼요. 그래서 GT를 그대로 갖고 옵니다. 그 다음에 T, G prime T도 그대로 갖고 와요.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3에 T 4제곱 플러스 9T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8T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5T 는 마이너스 6T 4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7T 세제곱 마이너스 36T제곱. 귀찮죠? 해야 돼요. 이 정도 되면 이제 킬러 근처에 간 거니까 이 정도는 해줘야 된다고. 이걸 다 이항해가지고 정리를 하면 2분의 9에 t 빼기 1의 제곱에, 이거는 어떻게 찾아요? 이게 접점이잖아, t가. 1은 두 개 있다는 게 100% 나옵니다. 무조건. 무조건 t 빼기 1의 제곱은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t제곱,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1은 0. 자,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시작되는 거예요. 다시. 자, t가 접점인데 접점이 될 수 있는 거 여기 중근, 여기 하나, 이쪽으로 이렇게 그어서 하나 또 나와요.
자, 그런데 나는 1보다 큰 쪽에 하나를 찾아야 되는 거야. 맞지? 1보다 큰 쪽에 하나. 그지? 1보다 오른쪽에 있는 이 점을 찾아와야지 이게 베타가 된단 말이야. 이쪽이 아니란 말이야. 1보다 왼쪽이 아니란 말이야. 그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나온다는 거지. 그지? 얘 근은 t값은 근의 공식을 넣으면 1 플마 루트 2가 되는데 오른쪽 거. 고로 t가 1 플러스 루트일 때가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기울기를 구해야 되네. 나는 g'(t가 기울기인 거잖아. g'(t가 기울기고 그게 베타고 그게 답이에요. 얘가 제로니까. 베타일 때 그때가 답이야. 오케이? 그러면 g'(t를 구하는데 g' 여기다가 넣을까? 여기다 넣어야지. 여기 1 플러스 t, 1 플러스 루트 2 넣으면 여기가 이쁘죠? 여기 1 플러스 루트 2 넣으면 여기가 이쁘죠? 그죠? 그렇게 넣어서 g' 1 플러스 루트 2를 넣게 되면 계산 결과가 18 마이너스 12 루트 2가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얘가 P고 얘가 Q가 되니까 PQ의 합을 구하라 그랬어요. 얼마가 되죠? 6이 되겠죠.